네, 안녕하세요. 엑스캅터 드론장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시간에는 수중 드론 중에서 가장 산업 드론으로 최적화된 모델 M2 PRO MAX에 대해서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여기 이 박스에 M2 PRO MAX라는 모델이 들어있어요. 들어있는데 그 기존에는 여기 이제 엠투라는 모델이고, 그리고 그 이전에는 글라디우스 미니라는 모델 이렇게 이제 개발이 돼 왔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렇게 이제 hobby용으로 이런 모델이 나왔었는데, 그 이후에 엠투라는 모델 이렇게 좀 더 산업용에 근접해서 나온 모델이 있었고, 이 다음에 한 가지 모델이 더 있는데 M2 PRO MAX라는 모델이 있어요. 그래서 M2 PRO MAX가 이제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아, M2 프로, M2 프로, 중간 M2 프로가 나왔고, 그 다음에 가장 마지막에 M2 PRO MAX 버전이 이렇게 출시가 됐습니다. 뭐 그 차이는 뭐냐면은 이렇게 뭐 크기적인 차이도 있고, 그리고 성능적인 차이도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어떤 이런 모델과 여기 있는 엠투 모델에 비해서 여기 있는 M2 PRO MAX는 그 유에스비엘이라는 기능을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이 수중에서도 자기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요. 그래서 여기에 뭐 그 유에스비엘 기본 키트가 들어있는 거는 아닌데, 그런데 지원은 해주기 때문에 그런 기능을 활용할 수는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희 사이트, 엑스캅터 사이트에 그 유에스비엘 키트하고 유에스비엘 센서, 그 다음에 이제 quick mount 키트, 이런 모델들을 전부 다 올려놨고요. 그리고 그것들이 어떻게 장착이 돼서 그리고 사용이 되는지도 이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게 될 겁니다. 오늘은 일단 M2 PRO MAX의 기본 구성품이 어떻게 되는지 좀 짤막하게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하나하나 나누어서 그 모델의 어떤 액세서리를 장착을 해서 이제 사용할 수 있는지 순차적으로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하여튼 요거는 옆으로 치워볼게요. 이것도 약간 옆으로 치워볼게요. 이 박스가 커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어휴, 이거 어떻게 꺼내. 옆으로 해서 좀 뺄게요. 무거워갖고 잘못하면 허리 다쳐서. 예, 이렇게 한 덩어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유, 얘는 저기 갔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는 본체가 들어있어요. 본체 좀 이따 보여드릴 거고, 요거는 여기 붙어있던 건데 잠깐 여기다 놔두고요.
어휴, 엄청 무겁네요. 얘도 좀 뒤에 놔두고요. 이 상태에서 여기 이일일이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이일일이라는 역할은 뭐냐 하면은, 어, 이 M2 PRO MAX 이 잠수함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얘가 무선으로 작동되지는 않아요. 유선입니다. 유선. 그래서 이제 내가 물 밖에서 조종기를 통해서 이 M2 PRO MAX를 제어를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중간에 그 테더, 그러니까 중간에 그 와이어라고 해야 되는데 이 와이어가 필요합니다. 전원 공급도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신호도 왔다 갔다 해줘야 되는 그런 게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선재가 반드시 필요한데, 여기에는 이일일이라고 하는 거는 릴은 이렇게 감아주는 거를 의미를 하는데, 이제 자동으로 이제 감아줬다가 또 이제 풀리기도 하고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여기에는 이일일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있는 기본 그 M2 PRO MAX 그 수중 드론과 그 다음에 선재가 자동으로 감길 수 있는 이일일, 요까지가 기본 구성품이고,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더 있는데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가방이 포함되어 있어요. 이 가방은 어떤 거냐면은 여기 안에 이일일이 있는데 이일일용 소프트 케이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짝이에요. 여기 저쪽에 있고, 이 상태에서 이제 본체를 한번 봐볼까요? 본체는 이렇게 돼 있고요. 이 뚜껑을 딱 열어볼게요. 열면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지금 이렇게 융 꺼냈을 때 이제 물기 닦을 수 있는 융이 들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조종기가 있습니다. 아이쿠, 조종기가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고요. 아까 여기에는 이일일 있죠? 이일일 안에 있는 요게 이제 선재인데, 이 선재가 여기 이제 연결이 되게 돼 있어요. 여기 연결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선재의 끝은 이쪽 편, 그러니까 드론 쪽, 수중 드론 쪽으로 연결이 되게끔 되는 구조예요. 여기에서 Chasing, 각종 매뉴얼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 매뉴얼은 뭐 다 저희 사이트에 다 피디에프 파일이나 뭐 이렇게 텍스트 파일도 다 올려놨으니까 그걸 확인해 보시면 될 거예요. 그 여기에 하여튼 책자로 돼 있는, 책자라기보다 팜플렛 비슷하게 돼 있는 각종 매뉴얼이 이렇게 들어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여기 이걸 딱 열어보면은 요게 전체적으로 수중 드론 M2 PRO MAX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요런 액세서리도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위에 걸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열면은 또 두 겹으로 이렇게 돼 있네요. 두 겹으로 돼 있는 거 빼고요. 잠깐 얘는 여기다 빼놓고, 그 다음에 M2 PRO MAX 한번 꺼내볼까요? 어휴. 그냥 아예 이걸 빼는 게 빠르겠네요. 잠깐만 뺄게요. 이렇게 빠져 있고, 아우, 무거워갖고. 네, M2 PRO MAX 아까 걸 다시 한번 가져와야 되겠네. 요게 M2 아까 모델이었는데 크기가 거의 뭐 한 두 배까지는 안 돼도 지금 보시면은 이 정도니까 한, 한 육, 오십 퍼센트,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커진 사이즈다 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하겠네요. 이쪽 폭은 거의 비슷해요. 이쪽 폭은 거의 비슷한데 이쪽 앞뒤쪽의 폭이 거의 뭐 한 육십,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더 길어졌다. 그래서 얘가 그 중에 배터리가 이만큼이나 더 커졌다. 그래서 이제 수중 잠항 그 시간이 대폭적으로 늘어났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하고 뭐 가져왔으니까 한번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 M2 기준으로 이렇게 제껴갖고 배터리 한번 볼까요?
여기 엠 투용 기본 배터리 사이즈예요. 요만한데 비교를 해볼까요? 얘는 벌써 좀 땀이 나는데 애들이 무게가 좀 나가다 보니까 좀 땀이 나네요. 그 옆에 이거는 뭐냐면 빠지지 말라고 이렇게 툭 걸어주는 그런 열쇠 역할을 하기 때문에 돌려갖고 이렇게 딱 이렇게 풀어놓고 이걸 빼주셔야 돼요. 그래서 빼면은 어, 뭐가 또 걸려있나? 뭐야? 사이즈가 어때요? 이 정도 차이가 나죠. 배터리 사이즈는 딱 봐도 뭐 한 두 배 정도 이상 차이가 나 보입니다. 이 배터리가 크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뭐 더 오랫동안 그 뭐 예, 이 비행이 아니라 이제 자망이라고 해야 되겠죠. 자망을 할 수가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다시 한번 꼽아 볼게요. 이걸 꽂게 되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커넥터 타입으로 돼 있고 여기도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다시 꼽을 때 이 홈이 나 있기 때문에 거꾸로 꼽을 수가 없는 구조라서 이렇게 정확하게 딱 꼽아주고, 꼽아준 상태에서 다시 요거를 씌우고, 여기 먼저 홈에 걸어줘야 돼요. 걸어주고 됐고, 이 상태에서 딱 하면은 이제 빠지지 않는 구조예요. 이 상태에서 여기까지 걸어줘야 완벽합니다. 이렇게 쏙 들어가게끔 해줬고, 이쪽도 이렇게 해줬고, 그러면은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게끔 됩니다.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제껴갖고 이렇게 장착을 할 수도 있어요. 어디 보자. 응? 뭐야? 이렇게 해갖고 다시 조여주면은 이렇게 빛을 밖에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거 뭐 풀어서 써야 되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도 완전히 풀어갖고 제낀 다음에 이렇게. 뭐 얘는 뭐 각도가 몇 군데 딱딱 이제 붙도록 되어 있는데, 그거를 이제 임의적으로 해 주셔도 상관이 없을 거예요. 딱 요 정도 사이즈도 있고 여기도 있고, 뭐 더 넓게 하시려면은 이 상태에서 좀 더 내려주, 내려주시면 될 거고요. 지금 저 요 정도 각도로 하셔도 될 거고요. 좀만 조여 볼게요. 네, 됐습니다. 얘도 똑같이 맞춰볼까요?
예, 편의에 따라서 이제 맞춰서 쓰시면 되다 보니까 여기 홈이 몇 개가 파져 있어요. 그래서 아까처럼 이런 각도도 되고 이렇게 밑으로 내려도 되고 뭐 아마도 수직도 되지 않을까요? 한번 한번 해볼게요. 우선 풀어서 어디가 걸릴까요? 여기가 걸리고 요 정도까지 걸리고 여기 걸리고 이렇게 뭐 두 가지 정도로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디 보자. 됐습니다. 이 정도로 일단 걸어놨어요. 네. 이렇게 되고 나면은 이 M2 PRO MAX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이제 각종 액세서리 장비를 얹을 수가 있게 돼 있는 구조인데, 일단 기본 구성품을 좀만 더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모터는 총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들어있고요. 뭐 여기 이 모터 사이즈에 비해서 뭐 모터 자체도 좀 더 커졌습니다. 그래서 뭐 출력이 아무래도 조금은 더 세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요걸 충전하기 위한 요 충전기가 따로 있고요. 이 충전기는 뭐 여기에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또 연결을 이렇게 해 주시고 이거를 배터리에 연결해서 충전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는 조종기용으로 충전하시면 되고 하나는 여기에 있는 배터리용으로 충전하시면 될 거고, 이쪽 끝에는 이렇게 연결해서 이백이십 볼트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뭐 부수적인 레일에 연결하는 액세서리 기본적인 거 하나 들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각종 그 레일에 장착할 때 필요로 하는 이 나사가 일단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육각 드라이버도 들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위에 이제 뚜껑 씌울 때 여기에 들어있는 이 부품들이 좀 더 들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조종기 이제 후드라고 할 수가 있는데, 저기 이제 그 핸드폰을 장착해서 사용하게 되는데 밖에서 이제 햇빛을 좀 감싸주는 선 후드 역할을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핸드폰, 그러니까 스마트폰 이용할 때 필요한 그 선, 유에스비 선이 들어 있고요. 뭐 이렇게 전체적인 구성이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뭐 그냥 비행, 그러니까 자꾸 비행이래. 그 잠항을 하기 위한 기본적인 구성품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예전 엠 투 버전에 비해서는 여기에 그 엘이디가 사천 루멘인가까지 지원해 준다 그래요. 그러니까 상당히 이제 밝아진 상태고, 그 다음에 가장 큰 차이는 아까 이제 크기 사이즈 비교를 해드렸는데 이 수중에서 움직일 수 있는 그 운행 시간이 대폭적으로 증가됐다. 그 다음에 모터가 커짐으로 해서 아무래도 더 센 힘을 발휘할 수가 있고, 그리고 조류가 조금은 더 센 상태에서도 더 활용을 할 수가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릴이라는 거를 기본 구성품으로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요 엠 투 같은 경우는 그냥 기본적으로 선재가 그냥 플라스틱에 이렇게 감겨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그걸로 그냥 사용하게 되면은 그거 풀었다가 다시 이렇게 감았다고 하는 게 대단히 큰 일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실무적으로 밖에서 이제 뭐 일을 본다고 했을 때 그거 언제 감고 언제 풀고 하겠습니까? 이, 이 일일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 아이템이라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기본적으로 제공을 해드리는 게 가장 바람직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뭐 이 상태에서 이제 간략하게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요. 어, 뚜껑 잠깐 닫을게요. 일단 밀어놓고 뚜껑 이쪽으로 한번 와보실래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그 요게 M2 PRO MAX로 어떻게 이제 사용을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줬는데, 이제 수중 긴급 구조 아니면은 뭐 선체 및 부두 검사, 양식 검사, 수자원 보호 및 수력 발전 검-, 검사, 그 다음에 과학적 탐구, 해상 풍력 발전 설비 점검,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의 어떤 그 측정이라든지 아니면은 점검할 때 좀 수중에서 필요로 하는 그런 수중 드론이라, 그러니까 산업용 수중 드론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기존에는 이제 이 일들을 다 사람들이 직접 잠수를 해서 함으로 해서 뭐 인건비도 물론 더 들어가기도 하지만 그리고 위험성도 아무래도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런데 뭐 이게 아무래도 뭐 조류가 세면은 더 큰 어떤 산업용 그 수중 드론이 필요하긴 하겠지만, 어느 적정한 조류 이내에서라면은 사람이 직접 들어가서 하지 않고서도 이렇게 이제 수중 드론을 통해서 일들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 가치가 대단히 뛰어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예전에 몇 년 전에 한 오, 육 년 전, 한 십 년 전과 지금과 비교했을 때 저희가 이제 엑스캅터 드론 전문점인데 드론 분야만 따져도 그 이전에 그 만약에 방송국에서 촬영을 할 때 그 드론이 아닌 헬기나 비행기를 통해서 이렇게 촬영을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이게 드론이라는 제품이 나오면서 또 소형화되고 그런 제품들을 통해서 이제 비행을 하다 보니까 그 전에는 그 어떤 그 찍어주는 전문 회사도 있고 프로덕션도 있고 그 여러 회사들이 있었는데, 그렇게 이제 사람이 직접 찍는 그런 업체들이 대체적으로 많이 사라졌습니다. 그러면서 그 시장을 그런 무인 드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판매하고 있는 그런 드론이 그 시장을 거의 다 대체를 했는데, 근데 수중은 그게 대체가 아직 잘 안 돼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 체이싱이라는 이 모델을 만든 이 제조사에서 맨 처음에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글라디우스 미니로 시작을 해서, 그러면서 이제 엠투라는 모델 조금 더 큰 걸 만들었고, 그러면서 조금 더 큰 모델 엠투 프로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M2 PRO MAX라는 버전으로 딱 이렇게 출시가 되면서 이제 명실상부하게 이제 산업용으로 이제 쓸만한 그런 수중 드론이 이제 시판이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이거는 곧 어떤 의미냐면은, 여태까지는 성능적으로 어느 정도 미흡하기 때문에 좀 이제 그 산업용 현장에서 좀 적용하기가 조금은 좀 어려웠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지금은 그 어떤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을 상당 부분 이제 흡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수중 드론이 이제 나왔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M2 PRO MAX에서 뭐 가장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좀 획기적이라기보다 하여튼, 어, 기존에 우리가 실제 잠수함들도 어떤 게 필요하냐면은 그 자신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유에스비엘이라고 합니다. 유에스비엘이라고 하는데, 이제 드론으로 따졌을 때 우리가 이제 그 공중에서 떠 있는 그런 드론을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는 그 역할을 이제 지피에스가 해줬어요. 지피에스가 그 위성으로부터의 신호를 받아서 자신의 위치를 파악하고 그 자율 비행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측량도 하고 여러 가지 그런 일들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는데, 근데 수중 드론 같은 경우는 그 아까 뭐 글라디우스 미니라든지 아니면 엠투라든지 그런 모델들은 그 유에스비엘을 제공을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 자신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수중에서 어떤 역할을 할 때 위치를 모르다 보니까 그냥 뭐 합의 정도에 불과한, 그러니까 취미생활에 걸맞는 그 정도에 머물렀다 하면은, 지금은 그 유에스비엘이라는 거를 이제 지원을 해줌으로 해갖고 이 잠수함이, 그러니까 수중 드론이 자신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게 됐어요. 그러면은 이제 명실상부하게 산업용으로 활용할 수가 있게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유에스비엘 같은 경우는 지금 아까 여기 박스 안에 들어있지는 않아요. 유에스비엘 그것만 따로 뭐 센서만 따로 구매하셔도 이제 뭐 오백육 얼마더라? 거의 천만 원 안 되는데 상당히 좀 고가 장비이기는 해요. 그런 제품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지금 M2 PRO MAX 이쪽으로 가져가 볼까요?
엠 투 Pro Max 여기는 이런 레일들이 있어요. 레일들이 있고 여기 위에다가 이제 장착을 함으로 해갖고 그런 유에스비엘 액세서리를 붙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laser scaler라는 것도 또 붙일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액세서리를 이렇게 위에다가 그리고 이 밑부분에다가 이렇게 레일을 통해서 이제 붙일 수가 있게 만들어 놓은, 그러니까 기본 플랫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제가 다음 시간에는 순차적으로 이제 보여드릴 건데, 여기 이제 유에스비엘도 있고 유에스비엘 장착 키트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M two Pro Max용으로 장착해야 될 때 필요한 게 퀵 마운트라는 게 또 별도로 필요해요. 그 다음에 이제 laser scaler라는 것도 있고 laser scaler quick mount라는 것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제품들을 여기다 장착하기 위해서는 이제 하나하나 저 레일을 통해서 이제 잘 짜맞춰 줘야 되는데, 그런 걸 한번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여기로 와서 보여드리면은, 뭐 수중 긴급 구조, 예전에는 뭐 사람이 들어가야만 할 수 있었던 거 이제 뭐 M two Pro Max가 있으면은 웬만한 거는 어느 정도 대체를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선체 및 부두 검사, 이거 뭐 깊이 안 들어가도 배 밑바닥에 이제 프로펠러나 이런 정도의 그 어떤 일이라면은 M two Pro Max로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 다음 양식장도 마찬가지로 여기 밑으로 내려가는 게 이렇게 깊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리고 조류가 그렇게 세다고 할 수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M two Pro Max로도 양식장 검사나 이런 게 충분히 가능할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수자원 보호나 뭐 수력 발전 검사, 뭐 수력 뭐 이렇게 이런 장소에서도 뭐 크랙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이제 뭐 체크를 항상 할 거예요. 그런 부분도 이 모델을 통해서 어느 정도 대체가 가능할 거고요. 뭐 과학적 탐구라고 되어 있는데 뭐 깊이가 M two Pro Max나 이백 미터 정도까지 지원을 해줍니다. 최대 깊이 이백 미터라고 되어 있는데, 뭐 사람이 이백 미터 들어서 솔직히 대단히 위험한데, 얘는 뭐 어쨌든 사람이 아니에요. 무인이다 보니까 뭐 그런 인명피해에 대한 그런 어떤 우려는 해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해상 풍력 발전 뭐 이런 시설뿐만이 아니라 해상에 있는 어떤 장비라도 장치라도 이런 M two Pro Max가 있으면은 좀 효용 가치는 대단히 뛰어날 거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M two Pro Max 그냥 기본 그 구성품까지 알려드렸고, 그 다음에 M two Pro Max로 어떤 일들을 더 진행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좀 알려드렸는데, 이에 다음번 시간에는 이제 유에스비엘이라는 거를 어떻게 여기다 장착을 하고 그리고 연결을 해서 이거를 운영할 때 이제 활용을 하는지, 그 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유에스비엘이라고 하는 거는 하여튼 잠수함의 위치를 직접 파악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이제 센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다음번 시간에 그 유에스비엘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기로 하고요. 오늘은 이렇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